안녕하세요. 셰프 김호윤입니다. 네, 이번 요리는 다이어트에 좋은 메밀차와 다시마를 이용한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하실 요리는 다이어트 메밀차밥입니다. 그래서 간장과 다시마를 넣고 먹기 좋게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돼요. 물을 한번 넣어주고 간장이 끓고 있으니까 여기에 표고버섯을 넣고 익혀주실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제 숟가락이 아니라 젓가락으로 달걀이 잘 섞일 수 있게 이렇게 비벼주세요. 숟가락으로 하면 밥알이 이렇게 무너져가지고 식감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젓가락을 이용해서 계란이 밥알에 잘 코팅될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밥을 이렇게 보기 좋게 담아주시고 만들어 놓은 버섯이랑 다시마를 살짝 올려주세요. 껍질이 여기 명란 채썬 김을 좀 준비를 했어요. 같이 채썬 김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볶은 깨를 살짝 올려주세요. 옆에다가 우려낸 메밀차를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의 다이어트 메밀차밥이 완성되었습니다.